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출애굽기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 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나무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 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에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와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성막을 만들어 갑니다. 그 말씀을 보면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진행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보며 짧게 몇 가지 생각해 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그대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성막을 만드는 과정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당연하겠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지혜도 주셨으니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졌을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뜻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능력을 주시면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순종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서로 연결되어 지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막 제작에서 많이 등장하는 말은 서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천이 서로 고리를 통해서 연결되고 널판이 서로 연결됩니다. 성도는 그렇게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서로 떨어져 있는 천과 널판이 서로 연결되어서 성막을 만들 수 있었듯이 그리스도인들도 서로 연결되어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갑니다. 성도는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건 정말 믿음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연결되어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성전을 만들어가는 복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서로 연결되고 하나가 되기 위해 힘쓰는 그런 하루를 살겠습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의 결단대로 승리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